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야, 이거 보세요. 야, 참 이게 이거 이건 저나무인데? 자작나무 같은데, 그죠? 야, 와, 오늘 장갑 끼고 왔습니다. 이야, 바구니도 가져왔습니다. 어, 좀 새까만데? 아, 비가 맞아갖고 그러는구나, 오늘. 아까 비가 왔거든요. 어, 괜찮네? 우와, 괜찮은 거냐? 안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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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따자, 얘. 이야, 오, Good. 좋습니다. 야, 오늘 또 기대되는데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아, 얘는, 이건 밤나무인데? 밤나무에서 나오는 거야, 얘는 또? 이야. 이야, 아주 튼튼한데? 어. Good. 또 있어, 또. <laughs> 야, 요놈 봐라. 아유, 눌려갖고 나오다가 그냥. 이야, 너도 good. 자, 많이 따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갑니다, 또. 아, 요놈은 쌩쌩한 거야. 어, 비 맞아갖고 그래. 음, 자, 그죠? 어, 봐. 쌩쌩해. 아, 이 색깔도 이게 쌩쌩한 놈들이 있구나. 자, 아, 어우, 봐보세요. 음, 쌩쌩하죠? 비 맞았어. 아직도 젖어있네. 좀 아까까지 비가 왔거든요. 자, 다시 고고! 저기 하얀 거 아시죠? 아유, 다릉이 경계 쓰고 또 오니까 가네. 아니, 얘네들은 자작나무에서도 나오나 봐요. 야, 여기, 여기 누가 따간 것 같은데? 야, 여기 보세요. 자작나무인데도, 자작나무에서도 나오네. 전 참나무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자작나무에서도 나오는구나. 음, Good. 다롱아, 다롱아. 어, 뭐야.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다롱이가? 그래, 네 갈 길 가라.
뭔가 있나? 다롱아, 뭐 있어? 뭐 있어? 없어? 알았어. 우리 다롱이가 왜 새카맣게 하고 오는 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위장술입니다. 위장술. 제 이제 이등병이니까, 예, 얼굴에다가 몸에다가 진흙 위장을 하고 오는 겁니다. 오늘 왜 위장 안 했어? 바로 오늘 좀 급했어? 알았어. 우와, 저거 뭐야? 몸 버섯이 이따만 해. 오메. 오메. 우와, 크다. 이거 뭐야? 노란 뭐, 노란 다발 뭐 버섯인가? 뜯어보자 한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반질반질한데? 어? 이건 저거 아닌데? 그죠? 다시 하나만 더 뜯어볼까? 어, 붙여. 이거 저거 버섯처럼 딱딱 갈라지는데 이것도? 응? 응. 자, 자세. 뭔 버섯인지 이거랑 틀린데 이거랑? 어. 완전 틀리죠? 어허, 참 모르겠다. 모르는 건 통과. 와, 오늘따라 다롱이가 저 눈부시는데요? 이야, 햇볕에 탁 비치니까 어우. 어디가? 멋있다니까 어디가? 오, 오. 야야야야야야, 산천히 다녀라. 아유. 근무 중 이상무야? 근무 중 이상무? 오케이. 안전해. 간다. 어. 어, 쌀이도 나오고 있습니다. 슬슬 나오네, 여기도. 요거. 요거, 요게, 요게 이름 뭐였더라? 아, 잊어버렸네, 또. 요거 나오는 곳에는 거의 능이가 나옵니다, 요거. 음. 거의 능이가 나와. 요거 나오는 곳. 그 주변만 잘 살펴보면은 능이가 나옵니다. 예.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나옵니다, 거의. 참, 우리 다롱이처럼 바쁘게 움직이는 강아지도 없을 거야, 아주. 아주 산에 오면 아주 그냥 온 산을 아주 그냥 아주 다 누비고 다닙니다, 아주 그냥. 아, 너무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아. 냄새도 잘 맡고 아주. 다롱아, 항상 고마워.
어여 온나? 어여 온나 어여. 아유, 힘들다. 그지? 힘들지? 가자. 다롱아. 뭔 냄새나? 능이 있어? 아니야? 그래, 아직 나올 리가 없지? 가자. 자, 갓버섯. 어, 맞죠? 고리 있고, 예? 아, 여기 이렇게. 맞죠? 갓버섯. 아유, 아유, 꺾어졌다. 에이. 자, 놓고. 이게 뭐지? 이거, 이거 소나무인데? 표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 저. 표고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자연산? 소나무에서 나오나? 표고가? 소나무에서도 나오나? 냄새 한번 맡아봐야겠다. 아, 표고 냄새 나는데, 이거? 뭐, 자연산을 봤어야지 알지? 아, 표고 냄새 나는데? 아이씨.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일단, 어우, 무서워. 아이, 몰라. 모르는 거는 가져가지 맙시다요. 다들. 아, 요건, 어우, 쌩쌩한데, 갓버섯? 오우, 자, 쌩쌩합니다. 어, Good. 야, 여기 또 한 무더기 있습니다. 한 무더기. <laughs> 와, 한 무더기. 자, 한 무더기. 이야. 자, 가까이 놓고. 자, 따볼까? 아유. 아, 밑궁뎅이를 그냥 쫙 따면은, 아, 밑궁뎅이가 그냥 싹 드러나는 게, 아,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 자, 이야, 깨끗합니다, 아주. 예? 자, 놓고, 어, 아깝잖아요. 예? 자, 다 주워. 자, 깔끔하게 주겠습니다.
동네, 동네 어르신들이 뭐 제 영상을 <laughs> 보는 것 같습니다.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따다 드리겠습니다 했습니다. 예. 아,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러는 거 보니까 저 이거 솔직히 따도 저 먹는 거 없습니다. 다 남 줍니다. 예, 친구, 가까운 여기 근처에 있는 사람들 그렇게 다 줍니다. 저 그렇고 올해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laughs> 깨꼬리 버섯 한번 먹어봤습니다. 저때 집에 가서. 야, 여기도 막 나오고 있네. 조그맣게. 너넨 다음에 올지 안 올지 몰라도. 저건 뭐냐? 아, 너는 뭐냐? 아이고, 여기 짬뽕이 있네. 짬뽕이. 에? 짬뽕. 어우, 그래. 오늘 한번 아, 먹어보자, 오늘 한번. 자, 어우, 영지도 여기. 아, 이거 다 된 겁니다, 얘네들. 음. 예, 요것도 다, 다 자란 거야. 요것도 다 자란 거고요. 아, 또 있나 없나 보자. 아, 가보겠습니다. 짠! 깔끔한 애들. 아, 아유, 깔끔합니다. 아주 그냥. 그래. 니네 깔끔하다. 이야, 한 바구니 채우네. 여기도 있다. 이게, 아, 이게 뽕나무, 뽕나무 버섯 부처. 부처라고 합니다. 예. 뽕나무 버섯 부처. 뽕나무 버섯은 또 따로 있나 봐요. 이게 뽕나무 버섯 부처라고 하네. 뽕나무 버섯 부처. 뭘 붙여? 부침개 붙여? 죄송합니다. 아, 자, 야, 또 고고. 야, 너는 우리 집에서 온 거지 맞지? 어? 개구리야. 이야, 엄청 큽니다. 아이고, 음, 겨울, 겨울 잘 날아. 그리고 봄에 알 풍숭, 풍풍, 풍풍풍풍 날아. 저쪽에 뭐가 있는데, 저 빨간 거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아까 그거 같은데? 이게 참나무인데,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응? 이씨.
이건 참나무인데, 이건? 잠깐 냄새 좀 제대로 맡아보겠습니다. 아니, 저거, 저건 아닌데? 뭐야, 표고는 아닌데? 몰라, 표고 냄새 안 납니다. 통과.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이렇게 큰 것도 처음 보네. 우와. 이야, 엄청 큽니다. 자, 자, 야, 보세요. 엄청 크죠? 또 있어, 여기. 야, 오늘 또 대박인데, 오늘도. <laughs> 야, 어, 밑둥구리를 그냥, 아, 하면 이렇게 다 부셔지냐. 아이, 참. 자, 깔끔합니다. 야, 깨끗하게 땄으니까 깨끗하게 가져가야지. 자, 깨끗해요. 너무 그리워 원미디스코 원미디스코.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이야, 여기도, 이야, 아주 이거, 야, 맛있게 올라옵니다. 맛있게 아주. 얘네들은 진짜 맛있게 올라오고 있네. 이야, 못 찾겠다. 깨꼬리 깨꼬리. 아, 버섯입니다. 나 막 넣어 그냥. 오, 여기도 올라와 있어. 톡톡톡톡톡톡. 흙 띄고, 흙 띄고. 아, 한 손으로 뛸래니까 뭐 큰 것만, 에이, 부셔졌다. 또 한 무대기 발견. 한 무대기입니다. 또 어찌 이런 일이 있지? 바구니 옆에 놓고. 자, 한 무대기. 아, 한 무대기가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세 무대기다. 세 무대기. 아, 좋습니다. 응. 다 깔, 다 깔끔합니다. 다. 오늘 따는 거. 지금 뭐야? 삼 일 연초, 삼 일? 저번에 저 강, 저기 갔다 오고, 갔다 오, 올 때 빼고 아주 그냥 대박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이건 뭐 조그마니까. 다시 고. 여기도. 어. 자, 깔끔합니다, 이것도. 야, 여기는 이렇게 나무에 박혀 있습니다. 야, 탄탄하네, 이놈들도 아주.
아이, 야, 다 부셔지네. 야, 올라오는 거 보세요, 밑에. 어, 여기도, 여기도, 요 옆에도. 야, 참. 아, 조금 있다가 어, 땅느타리 따라가야겠다. 땅느타리. 아, 지금쯤 저게 개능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보이네. 지금 나와줘야 되는데 이상하네. 이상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야. 죄송합니다. 자, 하여튼 요거 바구니 비우고 아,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봐보세요. 어우, 손이 아파. 손 이거 자국 난 거 봐. 응. 꽉 찼습니다. 꽉 아주. 아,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산에 또 왔습니다. 오, 희한한 거. 이거 보세요. 희한한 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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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우와, 쌀이. 오, 쌀이 엄청 큽니다. 빨간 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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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렇게 나네. 이쪽으로도 나네. 어. 이야, 쌀이가 여기 막 나오네. 우리 한번 더 올라가 볼까, 어디? 깨꼬리. 에이. 여기도 오이꽃 버섯. 요거 영지인데 이건 작년 거 썩었네. 이거는 올해 거. 에이, 뽑혔다. 자, 다 된 겁니다. 어, 이거 개능이 같은데? 뜯어볼게요. 어, 개능이 나왔네. 에? 어, 냄새 좋습니다. 어, 개능이. 자, 이게 이쪽이도요. 자, 자, 개능이. 이야, 이제 개능이가 나왔으니까 이제 며칠 있으면 나옵니다, 이제. 야, 개능이. Good! 어우, 또 찾아볼까? 이야, <laughs> 이거 뭔 버섯이냐, 이거? 야, 이거 뭔 버섯인지 모르겠네. 여기도 나네.
자, 톡톡톡톡톡톡. 개능이야. 아, 오이꽃버섯. 에이, 상했다 이거. 자, 음. 오, 여기는 무당버섯이 아주 그냥, 응? 아주 새빨갛게 새빨갛게 올라오네. 독버섯입니다 저건. 이게 개다래인가? 다래나무는 아닌데. 자, 이거 보세요. 오, 땅느타리 진짜 아주 너무 깨끗하게 나왔습니다요. 이야, 오, 굵기 봐. 이야, 야, 이거 끝내주는데 아주. 자, 이렇게 놔볼게. 이야, 야, 어디 가냐? 하나, 상처 하나 없습니다. 상처 하나. 계곡 옆이라 저기 없나? 벌레가 없나? <coughs> 계곡이라? 이야, 어쩜, 우와, 대박. 아주 굵직굵직합니다. 음, 단단해. 어, 한번 쪼개 볼게요. 우와, 찰지게 갈라지네 아주 진짜. 여기 여보. 이야, 여기다 다 놓고 얼마나. 이야, 대가 다 이만해. 우와, 어떻게. 야, 여기 대박입니다 이거. 오, 여기도 많이 나오네. 이것도 조그만 놈인데 대가 이만해. 자, 와, 이야, 진짜 많이 나오네. 자, 자, 야, 이거, 이거, 아, 여기 있다. 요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뛰어야 잘 뛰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한 번에. 이야, <coughs> 이야, 우와. 아, 잠깐만.
이야, 끝내줍니다 아주. 야. <laughs> 바구니에다 넣어야지. 아까 능이 딴 거. 음, 자, 능이. 개능이. 야, 자. 야, 진짜 끝내주네. 깨끗해 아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컸는데 깨끗하지? 대도 단단하고. 야, 참. 마주 놓아야지. 야. 오, 곳에 이렇게 한 움큼. 자, 많이 땄습니다. 뭐 그냥 잠깐. 비가 와갖고 아침에 비가 그냥 쫙쫙 와주더만. 여기 또 있다. 응. 야, 이거 보세요. 이야, 끝내주네. 이거 아주 더 끝내주는데 이건. 이야, 바구니 꽉 차겠네. 뭐야? 오, 막 나오는 거 봐. 야, 이거 다 균 봐, 균. 이야, 톡톡톡톡. 어. 이야, 끝내줍니다 진짜. 이야, 어, 조용히 하고 따야지. 대가 끝내줍니다. 조금 해갖고 아주. 아, 단단하네. 야, 이런 거 보기 힘든데, 이렇게. 이렇게 대가 단단하고 깨끗한 건. 많이 컸는데도 그래도. 이건 딱 먹, 먹을만 하네. 야, 올라오는 거 봐.
자, 자, 여기를 또, 또 나오라고 톡톡, 톡톡톡, 톡톡톡톡톡톡. 자, 톡톡톡톡톡톡톡톡톡. 저쪽도 톡톡톡톡. 아, 야, 여기 나오는 거 봐. 야, 어? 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야, 톡톡톡톡톡. 야, 끝내줍니다, 아주. 뭐야, 이 밑에도? 어이구, 참. 조금 요, 요만한 것만. 야, 그냥 감탐사, 감탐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톡톡. 이것도 톡톡. 이거 하나 있다. 오, 대박. 이렇게 커, 이렇게. 야. 자, 또 비가 올 것 같아. 일단 철수. 철수? 철수? 김철수? 자, 일단 또 갑니다. 어마, 어마어마하게 땄습니다. 이야, 여기 이거 엄청 큰 탁, 저거 뭐야, 테이블인데 거의 꽉 찼습니다. 능, 개능이. 음. 이야, 이야, 향 죽입니다. 이거 먹습니다. 이거 한약재로 많이 쓰여요, 개능이는. 예. 차 끓여 먹고 물 끓여 먹으면 그렇게 좋습니다, 개능이가. 음. 이야, 오늘 수확 very good. 아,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 뭐야, 제가 이거 좀 많이 땄다 싶으면 저 구독 좀 해주세요. 음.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고. 대박이잖아요. 많이 땄잖아요. 이제 능이, 개능이 오늘 봤으니까, 아, 이제 조금 있으면 능이 나옵니다. 이제. 예. 최고 먼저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아, 옆에 뭐냐, 지저분하게. 여기 버섯 딱 찍는데 저 가스 스토브는 뭐야? 가스는 아이 참. 자, 요렇게 찍어. 자, 아, 깔끔하네. 아주 냄비 뚜껑이 또 보이네. 아이 참. 자, 뭐야, 냄비 뚜껑 위에 또 계란이 있네. 자, 어, 자, Good! 감사합니다. 다롱아! 아이씨, 다롱이, 다롱이, 다롱이. 다롱아! 아이고, 인제 왔어. 어? 인제 왔어. 어제 밤도 까먹었습니다. 밤도 익었어. 아이고, 목욕하고, 뭐, 봐봐. 어, 나빤데기 하는 모자, 나빤데기. 아, 위장술 했어요? 아유, 알았어. 이제 위장 끝났으니까 가서 목욕해. 산행 끝이야. 빨리 목욕해 가서. 푹 들어갔다 와라.